안녕하세요. 민주정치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는 민주 스피커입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인 경영권 위기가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한국 기업 네이버가 개발한 일본 최대 메신저 애플리케이션 앱 서비스 라인을 운영하는 라인 야후가 일본 정부의 잇따른 행정지도로 일본 기업에 아예 경영권을 뺏길 위기에 처했다는 논란 때문입니다. 야권은 일본 정부와 동시에 윤석열 정부의 소극적 대응을 꼬집었습니다. 조승래, 이홍선 등 각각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과방위와 외교통일위원회 외통위 소속 민주당 간사들은 십이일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현 사태를 점검하기 위한 상임위 소집을 여당인 국민의힘에 요구했습니다. 이들에 따르면 국민의힘은 상임위 소집이나 현안 질의에 부정적 반응을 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들은 이날 입장문에서 사상 초유의 라인 강탈 시도는 윤석열 정부의 대일 굴욕 외교가 얼마나 무서운 대가를 가져오는지 뼈아픈 교훈을 주고 있다라면서 윤석열 정부는 더 이상 눈 가리고 아웅하지 말고 이번 사태를 양국 간 중대 외교 사안으로 격상시켜 적극 대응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하다하다 우리 기업이 키운 아시아 대표 메신저마저 일본에 뺏기는 눈 뜨고 코베이는 정부를 국민은 용납할 수 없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조승래 간사는 지난 구일 일본 출장 일정 중 한국 의원단이 누카가 후쿠시로 중의원, 의장 등 일본 의회 관계자들과 만난 사실을 전하면서 라인야후 사태에 대해 한국 국민들의 생각을 분명히 전달하고 경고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조 의원은 또한 일본 의회 관계자들이 민간의 일은 민간에서 해결한다는 원칙을 갖고 있다라고 답한 사실을 전했습니다. 일본이 라인야후에 내린 행정지도 시한이 오는 칠월임을 감안할 때 기술적 조치 외 기업의 자본관계에 대한 문제는 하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일본 정부와 의회가 방침을 정하면 되는 문제라는 주장입니다. 조 의원은 당내에선 대사관 항해 방문 등 강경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많다라면서 상임위 소집이 이십일 대에서 불가능하다면 이십이 대 국회가 구성되는 대로 상임위를 열거나 외통위, 과방위, 정무위, 산업위 등 합동회의를 여는 식으로 단계적으로 논의를 더 키워나가야 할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조 의원은 특히 단순히 논란을 라인야후의 지분을 더 많이 가져오느냐의 논쟁이 아닌 기술력 축소라는 더 큰 문제로 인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네이버에는 클라우드나 플랫폼 운영 등의 기술이 있다라면서 단순히 있는 주식을 팔아서 일본에 넘긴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일본 당국이 정확히 인지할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외통위 간사인 이홍선 의원은 민주당 지도부 차원에서 관련 논란을 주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했다. 이 의원은 지도부도 이 문제를 심각한 의제로 생각하고 있고 우선 상임위 소집을 당 차원에서 요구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라인야후는 전날 네이버의 모회사의 공동 대주주 자리에서 물러나라는 요청을 공식화하면서 탈 네이버를 선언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민주당과 라인 사태와 관련한 국회 차원의 대응을 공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황운하 조국혁신당 원내대표는 같은 날 기자들과 만나 라인야후 사태는 국민의 재산권을 침탈하는 중대사안으로 주권에 관한 문제라면서 그 문제는 필요한 모든 공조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오는 십삼 일 아이티 업계가 밀집된 경기도 판교에서 장외 기자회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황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보다 더 황당한 것은 윤석열 정부다라면서 윤석열 정부는 일본 정부가 네이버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것을 보면서 일본 정부에 항의조차 하지 않았다라고 질타했다. 황 원내대표는 또한 오 년 전 한국에 대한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조치 사실을 언급하며 오 년 전에는 국제무역 질서를 무시하는 것에 그쳤다면 지금은 시장경제 자체를 무시하고 있다고 규탄했습니다. 이날 황 원내대표를 비롯해 조국혁신당 소속 이해민 신장식 정춘생 당선인은 입장문을 내고 왜 외교부는 입을 닫고 있나라면서 윤석열 정부의 지난 이 년 동안 대일 굴종 외교가 몸에 배어 이제는 입도 뻥긋 못하는 건가라고 지적했다. 이들은 이어 라인야후의 지분 절반을 갖고 있는 네이버 외에도 일본에서 이미 사업을 시작하거나 준비 중인 기업에는 사활이 걸린 문제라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하는 한국 기업들이 안전하게 사업할 수 있도록 한국 정부는 단호한 입장을 보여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구글 프로덕트 매니저 출신 이해민 조국혁신당 당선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하는 한일 관계 정상화는 대일 굴종 외교의 다른 이름이었음이 만천하에 드러났다라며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인가라고 물었습니다. 이 당선인은 구일 국회 소통관 기자회견에서 일본에서 성장한 우리나라 기업이 일본에 넘어가게 생겼다고 했습니다. 그는 일본의 라인 야후 이데자와 타케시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어제 라인 야후 실적 발표 자리에서 네이버와 위탁관계를 순차적으로 종료해 기술적인 협력관계에서 독립을 추진할 것이라 말했고, 라인의 아버지 신중호 라인야후 최고 제품 책임자도 사내이사에서 물러나게 됐다라며 이로써 라인야후 이사회는 전원 일본인으로 구성됐다고 짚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만족하십니까? 아니, 아직도 더 일본에 퍼줄 게 있습니까? 있다면 대비라도 하게 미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당선인은 이번 사태의 전말을 유심히 바라보고 있는 여러 일본 기업들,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일본에 진출한 우리나라 기업들, 유니콘을 꿈꾸며 글로벌 진출을 준비하던 우리나라 스타트업들의 정부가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라며 일본을 위해 열심히 일해다오인가? 한국 정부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없으니 알아서 버텨라인가라고도 물었습니다. 또 한국 정부는 항의하고 시정조치를 요구할 줄 모르나라며 윤석열 정부나 주일 한국 대사관은 왜 존재하는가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당선인은 심지어 대한민국 외교부는 일본의 언론 플레이까지 돕고 있다라며 한국 내 반일 여론이 드세니 전화로라도 한국 언론에 오해라고 말해달라고 총무성에 요청한 게 한국 정부였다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외교뿐만 아니라 언론마저 너무나 우습게 보는 윤석열 정권은 국익에 관심이 없다라며 조국혁신당은 불과 이틀 전 국가는 기술보다 앞서야 한다는 논평을 냈다. 윤석열 정부에 한발 앞서 대비하라는 주문 취소한다. 기대도 접는다고 토로했습니다. 이 당선인은 다만 한 가지 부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총성 없는 국가 간 기술 전쟁터에서 가까스로 버티면서 살아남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대한민국 미래의 싹까지 잘라버리지 말아주기를 촉구합니다. 이어서 민주당 의원들 역시 입장문을 내 사상 초유의 라인 강탈 시도는 윤석열 정부의 대일 굴욕 외교가 얼마나 무서운 대가를 가져오는지 뼈아픈 교훈을 주고 있다며 과방위와 외통위를 비롯한 관련 상임위를 즉시 가동해 정부 대책을 점검하고 일본의 강력한 항의의 뜻을 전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십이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토 히로부미 조선 영토 침탈, 이토 히로부미 손자 대한민국 사이버 영토 라인 침탈, 조선 대한민국 정부 멍이라고 일본 정부의 라인 강탈 사태를 비판하는 내용을 올렸습니다. 이 대표는 또 라인 압박 총무상 알고 보니 이토 히로부미 손자라는 글을 링크하고 대한민국 정부는 어디에? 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여당인 국민의힘은 대응 중이라는 정부의 입장을 견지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같은 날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우리 기업 이익에 반하지 않는 결과가 있도록 나름 정부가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면서 우리도 정부와 기업으로부터 신속히 입장을 듣고 기업 이익에 반하는 행위가 있지 않도록 당에서도 적극 지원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행태에 누리꾼들은 이렇게 나라를 갖다 바쳐도 갱상도 잡것들은 지지한다. 자국 기업 보호는커녕 못 줘서 안달인데 잘한다고 하니 기가 차고 할 말이 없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나라 팔아먹는데 최선을 다하는구나. 총선에서 국민에게 주의를 받았어도 변한 게 없나. 절대 일본 놈들한테 넘겨줘서는 안 된다. 라고 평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민주 스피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